어디론가 여행을 떠나고 싶은 계절, 시인이 아니라도 시인의 마음을 가지게 되는 계절, 가을입니다. 가을은 열매를 맺고 맺은 열매를 수확하는 결실과 수확의 계절이죠. 이 비옥한 시간에 아무 열매도 맺지 못하고 거두지 못한다고 하면은 얼마나 서글프고 또 그 마음이 허전하겠습니까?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무화과 나무는 곧게 힘있게 자라는 나무가 아니고 옆으로 가지가 많이 뻗고 또 그 가지가 뒤틀어져서 나중에 그 나무를 가지고서는 건축 자재로 쓰지 못한다 그래요. 그렇다면 꽃이라도 좋아야 될 것인데 겉으로 어, 꽃이 보이지 않고 또 그러하기 때문에 향기도 없는 나무, 그런 볼품없는 나무인데 무화과 나무의 유일한 존재 가치는 열매에 있습니다. 사실 꽃이 없는 것이 아니라 열매 속에 꽃이 있는데 겉으로는 보이지 않는 거죠. 일 년에 적어도 두 번 이상 열매를 맺게 되는데 꽃은 없지만 곧게 자라는 나무는 아니지만은, 그러나 여러분 맛보신 것처럼 무화과 열매가 잘 익은 무화과 열매는 얼마나 맛있습니까? 얼마나 우리를 기분 좋게 합니까? 오늘 본문 육 절부터 시작되는데 이렇게 되어 있죠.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이 무화과 나무가 어디에 심겨졌냐면 포도원에 심겨져 있습니다. 팔레스타인 땅은 이제 성지순례 가서 여행을 보면 광야가 많고 더러 사막도 있는데 농사 짓기에는 그리 좋은 땅이 아닌 것이죠. 그러나 그런 팔레스타인 이스라엘 땅 가운데서 그래도 좋은 땅을 골라서 포도원을 만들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 주인은 포도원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 포도나무가 아니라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화과 나무 입장에서 보면 이스라엘 여러 땅 가운데 가장 좋은 땅에 심겨진 거예요. 그런데 열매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열매를 어떻게 생각합니까? 열매는 지금까지 보낸 시간의 결과입니다. 열매를 통해서 그 나무가 어떤 시간을 보내는지가 여실히 드러나게 되는 거죠. 만약에 열매가 작다든지 또 보잘것없는 열매로 그쳤다든지 그러면 그 나무가 하나님이 주신 시간, 또 농부가 가꾸는 시간 동안에 제대로 자기 역할을 못하게 된 것이죠. 예수님께서 나무와 열매 관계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좋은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또 못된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없다. 열매로 나무를 알지니라. 열매로 나무를 아는데 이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도 열매를 위해서 존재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를 택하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십오 장 육 절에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라. 열매를 기대하시는 주님, 열매를 기대하신 하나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이 예수님 말씀하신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의 비유, 어떤 메시지가 있을까요? 어떤 교훈을 주시려고 말씀하신 것일까요? 첫 번째는 기다림의 한계가 있다라고 하는 교훈입니다. 주인은 포도원지기에게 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삼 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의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삼 년 동안 열매를 기다렸다는 거예요. 이 말은 어린 묘목을 심어서 삼 년째가 되었다, 그런 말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나무를 심어놓고 삼 년 동안은 열매를 먹지 않아요. 할례 없는, 할례를 받지 못한 나무다. 먹지 않아요. 그리고 네 번째 연도, 그러니까 사 년 차에 맺어지는 열매는 첫 열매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래서 실제로 나무를 심어서 열매를 얻고 먹는 시기가 언제냐면 오 년 차부터예요. 아마 오 년 차에 주인이 포도원에 온 것 같아요. 그런데 삼 년을 연속 왔어도 아무 열매를 얻지 못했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나무를 심어서 칠 년이 되도록 제대로 된 열매를 맺지 못한 나무라면 쓸모없는 나무 아닙니까? 그래서 주인이 말하죠. 왜 땅만 버리느냐? 찍어버려라. 그렇게 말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열매를 바라시고 또 열매 맺기를 기다리십니다. 우리가 열매가 없이 하나님이 기대하는 아름다운 경건한 모습으로 서지 못해도 주님 우리를 기다려 주시죠. 그러나 기억할 것은 무한정 기다리는 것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로마서 이 장 사 절에 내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하나님이 인내하시면서 기다리시는 것을 멸시하면 안 된다. 인내 한계가 있다. 그것을 말씀하는 거죠. 왜 땅만 버리느냐, 찍어버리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심판의 시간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땅만 버리고 있는 열매 없는 무화과나무 같은 그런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아닙니까? 적지 않은 성도들이 뭐 내가 뭐 잘못한 게 있나? 그래도 주일이 와서 예배하고 뭐 내가 교회에 손해 나게 있나? 아, 또 교인들과 다툰 일이 있나? 뭐 그렇게 생각해서 아무 문제 없이 지날 수도 있지만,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아, 신앙생활에 주님이 기대하는 열매가 없다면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새로 믿은 사람, 또 신앙의 소망을 가진 사람들이 먼저 믿은 사람 볼 때 신앙생활 그렇게 오래 하고도 뭐 별 수 없네? 그러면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본을 끼치지 못하는 부정적 영향을 미치는 것이죠. 초대교회 성도들, 교회가 처음 출발할 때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들은 지금의 기독교인 인구에 비하면 아주 미미하죠. 그런데 그들의 영향력인 굉장히 강렬해서 별명이 붙었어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 가리켜서 염병이다, 전염병이다, 그런 말이죠. 한 사람이 예수 믿고 교회에 나오게 되면 또 그가 다른 사람을 변화시키는 거예요. 그도 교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 복음이 무섭게 초대교회 성도들을 통해서 퍼져 나가죠. 자신이 복음으로 변화를 받고 또 그 복음으로 다른 사람을 변화시켜 나가는 거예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결코 땅만 버리는, 찍어내버려야 되는 그런 열매 없는 성도가 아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회학적 연구에 의하면은 그 공동체의 이십 퍼센트만 활동적이면, 이십 퍼센트만 왕성하면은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그 혜택을 누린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도 이십 퍼센트가 헌신하면은 어, 교회의 역사가 소문이 나게 될 것입니다. 정말 진지하게 무릎 꿇어 기도하고 뜨겁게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 나라의 사역에 뜨겁게 헌신하는 사람이 이십 퍼센트, 열 명 중에 두 명만 있어도 교회는 정말 놀라운 역사를 나타낼 것이라 그렇게 믿습니다. 주인이 와서 내가 삼 년을 와서 열매를 구하는데 없으니 왜 땅만 허비하느냐, 찍어버리라, 그렇게 말하는 것처럼 우리 인생의 어느 순간, 생각하지 않은 순간에 우리의 삶을 결산해야 되는 때가 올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장례식 가보지 않습니까? 그것은 결산의 시간인 거죠. 여러분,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열매를 기다리면서, 열매를 바라시면서 기다리는 시간, 그것을 여러분 멸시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 시간 동안에 열심히 노력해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기대한 열매를 맺어드릴 수 있는, 그분이 수확하실 수 있는 그런 삶을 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드린 말씀이고요.
두 번째 교훈은 포도원지기의 마음에서 찾을 수 있어요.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어디에 포커싱 할 것인가 성경을 쭉 읽어보니까 이 포도원지기의 마음이 여러 가지로 묵상이 됐습니다. 주인이 포도원지기에게 나무라는 말을 한마디도 찾아볼 수가 없어요. 포도원지기는 농부로서 수고와 정성을 다했다, 최선을 다했다 그렇게 생각하고 뭐라고 말하냐면 나무가 나쁘다는 거예요. 이 포도원지기는 최선을 다했지만 나무가 나빠서 열매를 못하니 찍어버리라는 거예요. 이때 포도원지기가 주인에게 호소합니다. 팔 절이에요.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릅하고 거름을 주겠습니다. 우리말 번역은 주인의 마음을 약하게 표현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포도원지기의 마음을 약하게 표현한 것입니다. 포도원지기의 호소는 이런 거예요. 주인님, 하나만 더, 하나만 더 봐주세요. 이번 한 번만 더 기다려주세요. 한 번만 기회를 주세요. 내가 거름을 주고 노력해서 땅을 비옥하게 만들겠습니다. 그렇다면 틀림없이 열매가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이제 오늘 본문에 나타난 내용이거든요. 이 포도원지기에게 어떤 마음이 있었을까? 세 가지 마음을 생각해는, 첫째는 긍휼의 마음이에요. 이 포도원지기가요, 나무에 대해서 나무라는 내용이 없어요. 나무가 나빠서 열매가 없다고 주인이 말하는데 정작 그 나무를 가꾸는 포도원지기는 나무에 대해서 왜 열매를 못 맺지 못했느냐, 더 두고 봐야 되느냐, 어떻게 된 거냐, 그렇게 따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무를 위해서 중재하죠. 중보자처럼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오늘 본문은요, 내용을 바르게 이해하려면 뒤에 내용을 읽어볼 필요가 있어요. 이 무, 열매 없는 무화과나무 비유 뒤에 뭐가 나오냐면 한 여인이 치유받은 사건이 나옵니다. 십팔 년 동안을 귀신에 들려서 허리가 꼬부라진 꼽추같이 장애인으로 사는 한 여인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여인이 아마 귀신 들려서 장애로 있으면서 제대로 씻지 못하고 어쩌면 다 옷이 벗어진 그런 반나체 같은 모습으로 사람들에게 침뱉음을 당하고 멸시를 당하고 그렇게 살았을지 몰라요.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 십육 절에 보면 이 아브라함의 딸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아브라함의 딸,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하는 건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별칭이죠. 별칭이에요. 사람들은 그를 한없이 무시하고 멸시하는데 주님은 그 존재 가치를 높여서 그도 아브라함의 딸이다. 귀신 들려서 그렇지. 귀신만 내쫓으면 그도 여인으로 아름답고 그리고 사랑스러운 사람이 될 수 있다. 긍휼의 마음으로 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포도원지기가 나무를 볼 때 그런 긍휼의 마음으로 보았을 것입니다. 또 어떤 마음이 이 농부에게 있는가 하면은 회개의 마음이 있어요. 제가 잘못했습니다. 본문 앞에도 사건이 두 가지가 나오는데요. 하나는 빌라도 총독이 이스라엘의 갈릴리 지역에 사는 사람들의 피를 그 제물에 섞었다는 거예요. 사람을 죽여가지고 피를 자기 신에게 드리는 제사에 사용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에서는 자존심 상하고 거룩한 이 성의 분노, 거룩한 분노가 일어날 상황 아닙니까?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는 실로암 망대가 무너져 가지고 열여덟 명이 압사돼서 죽었어요. 이런 두 가지 사건을 두고 예수님께서 동일한 표현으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너희도 회개하지 아니하면 이같이 심판받는 시간이 있을 것이다. 그리고 이어서 오늘 본문이 이렇게 시작이 되죠. 육 절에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앞에 두 가지 사건을 함께 생각하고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두 가지 사건의 핵심이 뭐예요? 회개하라는 거죠. 회개하지 아니하면 심판이 있을 것이다. 너희도 회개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친 것입니다. 만약에 말이죠, 이 무화과 나무가 사람이라면 인격적인 존재같이 말을 할 수 있고, 그렇다면은 지금 누가 회개해야 되는 거죠? 무화과 나무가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포도원지기가 대신 회개하고 대신 책임지고 대신 호소하는 거예요. 주인님, 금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릅하고 거름을 주겠습니다. 저 무화과 나무가 열매 없는 것은 내 탓입니다. 내가 무엇인지 잘못한 것이 있길래 저 나무가 열매를 맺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시면 제가 정말 땅을 파고 거름을 정말 많이 주고 잘해서 열매 맺도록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대신 회개하고 대신 호소하고 대신 책임을 지겠다고 하는 이것이 사랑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사랑은 책임을 대신 지는 것이고요, 대신 회개하는 것이고, 그리고 어, 상대를 위해서 대신 호소하는 것이죠. 성경에 보면 누가복음에 그 유명한 탕자의 비유가 나오잖아요. 탕자의 아버지의 마음, 여러분 생각해 보셨습니까?
아버지가 이런 마음을 갖는 거예요. 이 둘째 아들이 집을 나갔다가 이 탕자가 되어 살다가 돌아오게 되는데, 네가 탕자가 된 것은, 네가 집을 뛰쳐나가게 된 것은 내 잘못이다. 원인 제공을 내가 한 것이다. 내가 무엇인가 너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고 상처를 주었기 때문에 네가 집을 나간 것이다. 이런 회개하는 마음으로 자식이 돌아오기를 기다렸고, 돌아왔을 때에 크게 송아지를 잡아서 잔치하지 않습니까? 돌아온 아들을 두고 일반적인 아버지 같으면 어, 너 왜 집을 나갔느냐? 응? 왜 집 나갔느냐? 물을 법도 한데 묻지 않아요. 또 누가 돌아오라 그랬어? 라고 말하지도 않습니다. 네가 나간 것은 내 잘못이고 네가 돌아왔으니 나는 기쁘다 라고 하는 거죠. 아버지 회개하는 마음을 느낄 수가 있어요. 잃어버린 양을 찾는 목자의 심정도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양이 우리를 나가서 양들의 공동체를 떠나서 잃어버린 바 된 것은 내 책임이다. 내 잘못이다. 내가 좀 더 잘 돌봐왔더라면, 좀 더 세심하게 보살폈더라면 이런 일이 생기지 않았을 것인데 미안하다. 내 잘못이다. 그런 마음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 포도원 지기의 마음처럼 남에게 책임을 묻지 마세요. 자녀 문제든 부부의 문제든 세상 문제든 사랑은 남을 탓하지 않는 것입니다. 남에게 책임을 추궁하지 않는 거예요. 대신 회개하고 대신 책임을 지면서 대신 호소하는 이것이 사랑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를 지셨나요? 그것이 대신 회개하고 대신 책임지고 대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이 십자가, 갈보리 십자가의 사건이죠. 마지막으로 이 포도원지기의 마음, 포도원지기의 마음은 수고하는, 사랑하는 대상을 향해서 사랑의 수고를 아끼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주인이 이 포도원지기의 호소를 듣고 일 년 더 기회를 주지 않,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포도원지기 입장에서 보면은 그냥 찍어버렸으면은 그 나무를 위한, 열매 없는 나무를 위해서 수고 안 해도 되는데 기회를 주었으니까 일 년 더 땀을 흘려야 되는 수고가 오히려 주어진 거예요. 그리고 이 나무 입장에서는 주인이 이 포도원지기에게 은혜를 주잖아요. 포도원지기에게 은혜를 받은 덕분에 일 년 꺾이지 않고 죽지 않고 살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 것이죠.
포도원지기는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를 향해서 너 달라져야 돼, 그런 것이 아니라 자기가 달라지기로 한 거예요. 이 거름을 주고 땅을 파고 농사하는 일이 있어서 내가 좀 더 잘해보겠다, 그런 마음을 챙기고 있는 것이죠. 상대방을 변화시키려면 먼저 자신이 변화되어야 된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떤 가정의 이야기입니다. 무슨 일인지 모르지만 아버지와 아들이 심각하게 다투고 마음이 서로 굉장히 상해서 그냥 아들이 집을 나가버렸어요. 결혼해서 자녀도 생기고 했는데 아버지의 집에 발길을 끊었습니다. 딸이 자라서 다섯 살, 여섯 살 이런 나이가 됐는데 전화도 안 하고요, 명절 때 오가지도 않는 거예요. 그러길 여러 해 되어서 무슨 생각이었는지 아버지가 엄마를 통해서 마음을 전달해 왔어요. 근데 내용이 뭐냐면, 네가 엎드려서 빌면, 네 잘못을 인정하고 빌면 내가 없던 일로 봐주겠다, 그런 내용이었어요. 아들이 그런 이야기를 전해 듣고 똑같은 반응이에요. 잘못은 아버지가 했는데 왜 내가 빌어? 아버지가 빌어야지. 아버지가 정식으로 사과하면 나도 없던 일로 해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통보한 거예요. 해결이 되겠습니까? 내가 먼저 달라져야 되는 거죠. 자식을 달라지게 하고 싶으면 부모가 태도를 바꿔야 되는 것입니다. 남편이 달라지기를 원하는 아내라면 아내가 먼저 달라져야 되는 것이고, 아내가 달라지기를 원하는 남편은 남편이 먼저 달라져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남의 이야기처럼 들립니까? 우리가 많은 경우에 나는 그대로 있으면서 네가 변해라, 네가 변하면 나도 생각해 볼게, 그래서는 삶은 변화되지 않는 것입니다. 포도원지기의 이 마음이, 아름다운 마음이 있기 때문에 이 나무는 열매 맺을 그런 기회를 얻고 또 가능성이 사장되지 않고 살게 되는 것이죠. 세 번째 말씀, 그러면 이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는 어떻게 됐을까? 과연 주인이 기대하는 열매를 맺었을까, 못 맺었을까? 성경에 기록이 나와 있지 않아요. 그러나 이 포도원지기의 마음을 보아서는 틀림없이 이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많이 맺었을 것이다 생각하게 됩니다. 얼마나 열심히 돌보았겠습니까? 얼마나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꾸었겠습니까? 그런데도 열매를 맺지 못할 나무가 과연 있을까? 죽어버린 나무가 아닌 바에는 틀림없이 열매가 있을 것이라 기대하게 되는 거죠.
어, 오늘 이제 이 부 예배 때에 우리 그 새아이 집 그 자매 청년들이 나오고 그러잖아요. 약간 정신이 약간 조금 부족한. 어, 그런데 제가 깜짝 놀란 것은 대화도 하고 하는 모습을 했는데 애들이요, 강다리 유머를 알고 웃어요. 어, 지능이 없는 게 아니네. 그리고 카카오 택시를 불러서 볼링장을 가더라고요. 자기들끼리 농담도 하고 얘기도 주고받고. 여러분, 그런 아이들에게도요 잠재력이 있어요. 성장 가능성이 있다. 그걸 제가 생각하고, 아, 이 아이들을 잘 대해야 되겠다. 이 사람들을 잘 배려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가졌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책망을 받거나 추궁을 받거나 공격을 당하면은 그 모든 가능성과 잠재력이 다 사장되는 거죠. 그러면 언제 가능성이 극대화되느냐? 사랑으로 격려받을 때, 사랑으로 인정받을 때 사람의 능력은 극대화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을 통해서 누군가의 가능성이 극대화되어서 그의 삶에 놀라운 변화의 열매가 일어난 그런 증거들을 가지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수고로, 희생으로, 사랑으로 인해서, 중보기도로 인해서 여러분 때문에 살게 된 사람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오늘은 누구 때문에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는 또 하나의 열매를 우리에게 바라고 기다리고 또 인내하고 계신 것이죠. 우리가 맺어야 될 열매가 최소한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여러 가지 열매 중에 하나는 생명의 열매. 나에게 생명 주신 은혜에 감사해서 나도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해서 그 영혼이 구원받게 하는 생명의 열매. 당연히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기대하고 계시지 않겠습니까? 또 한 가지 열매가 있다면 그것은 인격의 열매일 거예요. 갈라디아서 오 장에 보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나오잖아요. 사랑, 희락, 화평, 뭐 충성, 온유, 절제, 이런 쭉 아홉 가지 열매가 나오는데 이 아홉 가지 열매가 다 들어있는 인격, 예수 그리스도 아닙니까? 우리 안에 성령의 열매, 우리 마음의 열매가 맺어져 나가는 것, 그것은 주님을 닮아가는 것이죠. 여러분이 아름다운 계절 가을에 정말 주님을 좀 더 닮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를 포함해서 모든 목회자들의 고민이 있어요. 목회적 고민. 그것은 목회하면서 바라는 것 중에 교인들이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주의 거룩한 백성답게 변화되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이 있는 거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의 일에 헌신하고 하나님 나라에 동참하고. 그런데 그냥 교회만 다니는 교인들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열매를 바라신 하나님 앞에 그런 열매를 하나도 맺지 못하고 아무 문제가 없, 없다고 여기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이렇게 내 목회는 끝나버리는 것은 아닌지, 이렇게 그 성도의 신앙생활은 끝나버리고 마는 것은 아닌지, 그것을 생각하면 마음이 힘든 거죠. 마음이 아픈 거죠. 가을은 결실의 계절이고 주님은 우리에게 열매를 기대하십니다. 가을은 시인이 아니라도 시인이, 시인의 마음이 이렇게 우리 안에 들어온다, 그렇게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시를 읽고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김준엽이라고 하는 분이 내 인생에 가을이 오면이라는 시를 썼어요. 에, 내용 길기 때문에 중략하고 첫 부분과 마지막 부분만 소개하고 마치겠습니다. 내 인생에 가을이 오면 나는 나에게 사람들을 사랑했느냐고 물을 것입니다. 그때 가벼운 마음으로 말할 수 있도록 나는 지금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겠습니다. 내 인생에 가을이 오면 나는 나에게 열심히 살았느냐고 물을 것입니다. 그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도록 나는 지금 맞이하고 있는 하루하루를 최선을 다하며 살겠습니다. 내 인생에 가을이 오면 나는 나에게 어떤 열매를 얼마만큼 맺었느냐고 물을 것입니다. 그때 자랑스럽게 말할 수 있도록 내 마음밭에 좋은 생각의 씨를 뿌려 놓겠습니다. 그래서 좋은 말과 좋은 행동의 열매를 부지런히 키워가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가을입니다. 열매 맺는 성도로 응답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